오늘은 신규 시즌 원더보이 음바페 구카입니다. 구카 쪼뇽이님의 도움으로 제작됐고요. 일단 진짜 이 색깔의 능력치 본 적 있으신가요? 녹색입니다. 저는 노란색 능력치도 사실 아직 어색한데 백육십을 찍으면 초록색 능력치네요. 가속이 무려 백육십. 확실히 직선적인 속도감 어마무시했습니다. 제가 써본 선수 중에서는 가장 빨랐고 앞으로 이 카드를 능가할 스피드는 접하지 못할 것 같은데요. 근데 단점이 있습니다. 음바페가 워낙에 빠르고 침투 좋고 그래서 계속 그냥 음바페 뛰게 하고요. 스루 패스만 주구장창 날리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경기 주도권을 계속 가져오지 못했는데 그러다가 정신 차리고 침착하게 다시 패싱 게임 하면서 주도권 가져오고 어, 그러기를 반복합니다. 이런 음바페 쓰면은 어쩔 수 없이 계속 스루 패스 플레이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직선적인 스피드 말고도 드리블링도 굉장했거든요. 백팔십 넘는 선수는 조작감 만점이 잘 없는데 음바페가 해냈습니다. 이 볼 잡고 타닥 빠르게 투터치 하면서 탈압박하는 그 느낌 아시죠? 그거랑 빙글빙글 도는 움직임이 정말 김이 나더라고요. 퍼터, 제트 드리블 속도감도 굉장했고요. 이 조작감 앞으로도 이보다 더 좋은 백팔십 대 이 공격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패스랑 슈팅은 여기서부터는 조금 그래도 현실적인 느낌이 들긴 했습니다. 당연히 슈팅 평가를 만점으로 하긴 했는데 우선 가장 압도적으로 훌륭했던 건 ZD 감아차기였습니다. 박스 안에서도 그렇고 밖에서도 정말 훌륭한 감아차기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크로스 구역에서도 제트디로 막골을 성공시킬 정도니까요. 뒤로 때리는 중거리는 제트디만큼의 감탄은 나오지 않았어요. 만점이긴 한데 이 정도는 다른 빠따 좋은 카드들과 비교해서 더 특출나거나 뭐 그런 느낌은 없거든요. 의외로 골키퍼 손에 잘 걸려요. 스피드나 조작감은 너무 차원이 달라가지고 비교가 불가능한데 빠따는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양발이 아니잖아요. 기회가 많이 찾아오는 만큼 약발 사 때문에 아쉬웠던 순간이 종종 있었습니다. 슈팅이든 패스든 모든 상황에서 그랬어요. 아, 정말 비현실적으로 압도적인 좋은 카드인 건 맞지만 양발의 한계까지는 극복하지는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지컬인데 이게 감동입니다. 지금껏 사용해본 음바페는 분명히 피지컬이 아쉬웠거든요. 피파 본가 음바페와 에프씨 온라인의 음바페의 결정적인 차이가 이 피지컬적인 퍼포먼스라고 생각합니다. 본가에서 음바페는 누구나 가지고 싶어하는 최강의 카드거든요. 몸을 막 비집고 들어가면 볼이 이리 튀고 저리 튀고 하는데 결국에 음바페한테 공이 가면서 슈팅 찬스가 열려요. 원더보이 음바페 구카가 딱 그런 맛이었습니다. 이 정도 수준으로 비싸고 좋은 카드를 써야 아, 본가 음바페 느낌이 나는군요. 자, 그래도 제공권이나 헤더까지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 크로스 플레이에는 잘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헤더 찬스를 여러 번 맞이했었지만 성공률이 그리 높지 않았습니다.
자, 좋은 크로스 찬스죠?
킬리안 음바페
자, 마무리하죠.
수비진들
정말 어마무시한 카드를 써볼 수 있는 기회였고요.
크로스 넘겼습니다. 아, 찬스예요.
자, 이 카드를 어떻게 구하셨을까요?
추아메니
팔 카가 뜨고 구 카로 강화 성공하신 걸까요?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아, 구 카가 바로 떴나 보다. 에, 어마무시했고요.
이를 치나요? 첫 번째 슈팅 도착했습니다.
그나저나 큰일 났습니다. 자, 이런 카드를 써보면 눈만 높아지고 제 선수들은 이제 만족스럽지 못하겠죠. 우리 선수들한테 괜히 미안해지네요. 네, 계속해서 플레이 영상 확인하시죠.
슛! 멋진 마무리 능력으로 골을 꽂아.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까지 들어갔어요.
아, 좋은 기회. 골키퍼 몸을 열렸습니다. 역시 레벨이
는 리버풀 최고의 공격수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축구입니다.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음바페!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히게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 열렸습니다. 지단! 아, 부담스러운 움직임을 가져가죠. 골킥은 실패했습니다. 공 뺏깁니다. 때렸어요. 만회 골 기록합니다. 골키야 슛! 멋진 마무리 능력으로 결정력, 판단력 모두 뛰어난 세계 최고의 플레이어 킬리안 음바페.
그렇습니다. 거기에 어린 나이다.
음바페
네, 오늘 수비 조직력이 너무 어설픕니다.
인터셉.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 지단의 공간입니다. 자, 좋은 패스 연결됐습니다.
어,
열렸죠? 슛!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
수비진들 집중력이 너무 흐트러져 있습니다.
슈팅 시도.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결됐습니다.
어, 좋습니다. 오늘 뭐 발밑으로 탁탁 배달이 되고 있어요.
찬스죠. 아, 키퍼 막았습니다. 골키퍼 능력과 커팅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렇습니다. 홀딩 미드.
음바페 포스트만 다시 이 대 영입니다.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